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이소 신상 아이섀도우 팔레트 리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무려 클리오의 자회사 트윙클팝의 글리터 레이어링 아이 팔레트라는 제품인데요. 다이소에 새로 나왔다고 해서 얼른 데리고 왔습니다. 총 네 가지 색상의 팔레트를 제품 소개부터 발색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 호 코랄 레이어입니다. 금빛 쉬머 펄이 섞인 베이스, 무난한 브라운의 데일리 음영 컬러, 맑은 아이보리색의 글리터, 핑크빛 코랄 포인트 컬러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베이스는 펄 매트 제형이라 무펄 베이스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브라운 음영은 색은 물론 제형도 매트로 무난해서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겠네요. 글리터는 색 자체는 무난한데 핑크와 초록 펄이 섞여 있어서 많이 바르면 화려할 것 같더라고요. 양 조절을 해서 얹어주신다면 굉장히 아련한 스타일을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포인트 컬러로 뽑은 코랄은 채도가 좀 높습니다. 왜 코랄 하면 복숭아, 살구 느낌을 생각하시겠지만 그것보단 조금 더 붉은 빛이 돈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이 호 핑크 레이어입니다. 흰기가 섞인 뽀용한 느낌의 밝은 핑크 베이스, 은색 펄이 맴도는 라벤더 포인트 컬러, 화려한 실버 펄에 분홍색 한 스푼 섞은 글리터, 약간 회기가 도는 초콜릿색의 음영 컬러, 이 네 가지로 구성됐습니다. 네 가지 색 전체적으로 쿨 톤 컬러의 느낌이 확 나는 것 같아요. 특히 첫 번째 핑크색은 애교살 강조할 때나 블러셔로 써도 좋겠더라고요. 근데 아쉬운 점은 핑크 레이어인데 갑자기 고동색 컬러가 나오니까 블렌딩으로 쓸만한 중명도의 섀도우 색이 없어서 아쉽더라고요. 마지막 음영 컬러가 진한 라벤더나 퍼플 계열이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삼 호 브라운 레이어입니다. 이십이 호 스킨색 정도의 누디 베이지 베이스가 있고요. 오렌지 브라운에 자글자글 금빛 펄이 들어간 쉬머 섀도우, 글리터로는 역시나 정석 골드펄 글리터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아이라인 쪽에 음영 넣기 좋은 무난한 초콜릿 컬러까지 알차게 들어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굉장히 데일리하고 팔레트 네 가지 색상을 가장 조화롭게 쓸 수 있는 호수라 이 섀도우 팔레트 하나만으로도 메이크업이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또 네 가지 색 모두 다른 섀도우와도 어우러지기 쉽기 때문에 버릴 컬러 없이 무난한 컬러들이 아주 실속 있게 담겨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 호 로즈 레이어입니다. 피부 유분기 제거용으로 쓰면 좋을 아주 연한 베이스와 은은한 피치 베이스 섀도우가 상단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네 가지 호수 중 가장 화려한 로즈 골드 펄의 글리터와 핑크 퍼플 펄이 섞인 쉬머 제형의 말린 장미색 포인트 섀도우가 하단에 있습니다. 이 포인트 섀도우가 자칫하면 버건디처럼 보일 수 있지만 정말 말린 장미 컬러로 잘 빠졌습니다. 사 호는 무엇보다 글리터가 영롱해서 이것 때문에 사 호를 구매한다 하셔도 이상하진 않을 것 같아요. 다만 로즈 골드 베이스에 다양한 색의 펄이 섞여 있어서 펄의 존재감이 굉장히 큽니다. 순식간에 화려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양 조절이 필수인 것 같고요. 아이돌 메이크업이나 연말 메이크업에 제격인 팔레트 같습니다. 일 호 코랄 레이어의 베이스는 보기보다 약간 주황빛이 돌고 펄은 은은히 비춰지고요. 브라운 음영 컬러의 경우엔 섀도우 색과 보이는 그대로 발색이 됩니다. 글리터는 자잘한 색깔이 펄과 함께 있는데 발색을 했을 땐 메인 컬러인 아이보리가 진하게 돌더라고요. 마지막 포인트 컬러는 너무 진해서 양 조절이 필수인데요. 이것만 주의해 주신다면 일 호는 웜, 쿨 둘 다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핑크 레이어의 베이스는 전체적으로 쿨 톤 핑크라 웜 톤 분들한테는 완전 뜰 수도 있어요. 보기보다 조금 더 형광기 있고 밝게 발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벤더 컬러는 섀도우 색보다 더 투명하고 연하게 발색이 돼서 은색 펄이 부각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글리터의 경우 거의 실버 글리터인데 여기에 약간의 핑크빛이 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은 전반적으로 딥한 고동색 컬러라 살짝씩 얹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브라운 레이어의 베이스는 누디한 베이지지만 이십일 호한테는 좀 진하고 이십삼 호한테는 연하니 참고해주시고요. 예쁜 밝은 브라운의 음영 컬러는 보이는 그대로 발색이 잘 되고 있습니다. 또 골드펄이 부담스럽지 않고 입자가 크지도 않아서 잘 융화되는 느낌이라 피부톤이 어두우신 분들한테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회기 없는 초콜릿 컬러 역시 무난하게 발색이 되는 모습입니다. 전반적으로 웜 톤 분들이 애정할 팔레트네요. 로즈 레이어의 베이스가 굉장히 발색력이 약해요. 그래서 이를 대신해서 쓸만한 피치 베이스가 옆에 있네요. 이건 핑크기가 많이 도는 피치 코랄 컬러라 웜 톤 분들 참고해주시고요. 글리터의 경우는 다른 색깔의 자글자글 펄들이 굉장히 잘 보이고 발색이 잘 됩니다. 말린 장미 컬러는 발색하고서 조금 더 붉게 올라오네요. 이것도 양 조절만 잘해주시면 일 호처럼 웜, 쿨 둘 다 무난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각 호수 제품 소개와 발색 비교까지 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발색력이 엄청 뛰어난 건 아니지만 오천 원의 가격에 이 정도면 무난한 편입니다. 근데 약간씩 뭉치기 때문에 브러쉬를 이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펄 라인을 되게 예쁘게 잘 뽑아서 이것 때문에 산다고 해도 아깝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번 트윙클팝의 글리터 레이어링 아이 팔레트는 전반적으로 갓성비 팔레트라고 생각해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상으로 다이소 신상 제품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